여러분, 오늘은 종교사에서 매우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기독교는 영지주의의 순화된 버전이다 라는 주장에 대해서 말이죠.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주장은 단순한 도발이 아니라 초기 기독교의 형성 과정을 들여다보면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는 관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여행을 해서 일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의 고대 지중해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그 시대에는 지금 우리가 아는 정형화된 기독교가 아직 존재하지 않았어요. 대신 다양한 종교적 사상들이 서로 경쟁하고 영향을 주고받으며 복잡하게 얽혀있던 시대였죠. 그 중에서도 영지주의라는 사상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 들어보셨나요? 그노시스라는 그리스어에서 나온 말인데 지식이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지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특별한 깨달음, 신비한 통찰, 우주의 진리를 꿰뚫어보는 영적인 지식을 의미해요. 영지주의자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정말 독특했습니다. 그들에게 이 물질 세계는 완전한 실패작이었어요. 진정한 신, 즉 최고신은 순수한 빛과 진리의 세계에 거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보다 훨씬 열등한 존재가 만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열등한 창조자를 데미우르고스라고 불렀는데 이 존재가 실수로 또는 악의로 이 불완전한 세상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영지주의자들은 인간의 영혼이 원래 그 빛의 세계에서 왔다고 믿었어요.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별의 조각처럼 우리 안에는 신성한 불꽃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 불꽃이 지금은 물질적인 육체라는 감옥에 갇혀서 고통받고 있다고 봤습니다. 구원이란 바로 이 내면의 신성한 본질을 깨달아서 다시 빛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자, 이제 초기 기독교를 살펴보죠. 기독교는 분명히 유대교에서 기원했으며 그 발전 과정에서 바울의 신비주의적 신학 해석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영지주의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점들이 많아요. 먼저 세상에 대한 인식부터 그래요. 기독교도 이 세상을 완전히 좋은 곳으로 보지 않습니다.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곳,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곳이라고 하잖아요. 물론 영지주의처럼 세상 자체를 악으로 보지는 않지만 뭔가 잘못되어 있고 구원이 필요한 곳이라는 관점은 비슷해요. 구원의 방식도 흥미롭게 닮아 있습니다. 영지주의에서는 특별한 지식과 계시를 통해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기독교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와 복음에 대한 깨달음이 구원의 핵심이거든요. 둘 다 단순한 윤리적 행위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보는 점도 같고요. 인간에 대한 이해도 유사합니다. 영지주의에서 영혼은 하늘에서 온 것이고 육체는 감옥이라고 했는데 기독교에서도 육체보다 영혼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바울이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신을 거스른다고 한 말이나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한 탄식은 영지주의적 세계관과 상당히 비슷하게 들려요. 특히 바울의 경험담은 정말 흥미로워요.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은 자신이 셋째 하늘에 이끌려 올라갔다고 말하는데 이런 다층 천상 체험담은 영지주의의 플레로마 개념과 거의 일치해요.
요한계시록의 복잡한 우주적 상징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여기서 순화된 버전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기독교가 영지주의의 모든 요소를 그대로 받아들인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영지주의의 극단적인 부분들을 적절히 조절하고 수정했다고 볼 수 있어요. 가장 큰 차이는 창조에 대한 관점이에요. 영지주의는 이 세상 자체가 실수작이라고 봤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본래 좋았다고 말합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시고 좋았더라고 하신 그 말씀 말이에요. 세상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건 죄 때문이지 세상 자체가 악한 건 아니라는 거죠. 예수의 성육신 교리도 중요한 차이점이에요. 영지주의자들은 신적 존재가 더러운 물질인 육체를 입는다는 걸 상상도 할 수 없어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가 실제로는 육체를 갖지 않았다거나 겉보기에만 인간의 모습을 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정통 기독교는 예수가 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라고 고백하잖아요. 구원의 범위도 달라요. 영지주의는 철저히 엘리트주의적이었어요. 특별한 지식을 받을 수 있는 선택된 소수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봤거든요. 하지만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선포했어요. 우주론도 재구성되었어요. 영지주의의 복잡한 다단계 하늘 세계나 별과 천체의 영적 지도 같은 건 기독교에서도 어느 정도 받아들여졌지만 궁극적으로는 한 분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구원 계획이 중심이 되었죠. 실제로 초기 기독교 예술을 보면 재미있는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바실리카의 천장이나 회당의 모자이크에는 황도대 상징이나 행성들이 종종 등장해요. 이런 건 하늘의 질서와 별자리의 운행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표현으로 본 거겠죠. 예수가 십이 제자를 선택한 것도 십이 궁도나 십이 성자와 연관지어 해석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변화가 있었어요. 원래 히브리 전통에서는 이 땅에서의 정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강조했거든요. 구약의 예언자들이 말한 것도 대부분 현실 세계에서의 구원이었어요. 하지만 기독교, 특히 후기로 갈수록 개인 영혼의 구원과 사후 세계에 더 초점을 맞추게 되었어요. 이 점에서 기독교는 어느 정도 영지주의화된 히브리 종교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 영지주의는 다신적이고 혼돈적인 우주관을 가졌다면 기독교는 일신론적이고 계획적인 우주관을 가졌어요. 구원에 있어서도 영지주의는 내면의 지식으로만 가능하다고 봤지만 기독교는 예수를 통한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했죠. 세상에 대한 태도도 영지주의는 회피나 탈출을 추구했다면 기독교는 구속적 회복이나 심판을 기대했어요. 종말론도 영지주의는 개인적 해방에 집중했지만 기독교는 우주적 새 창조와 부활을 강조했고요. 결국 기독교가 순화된 영지주의라고 불리는 이유는 영지주의의 엘리트적이고 신비주의적인 요소들을 일정 부분 수용하면서도 더 넓은 대중성과 신학적 일관성을 갖춘 방향으로 발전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마치 날카로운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만든 것처럼 말이에요. 물론 이런 관점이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하지만 종교사를 객관적으로 연구하는 관점에서 보면 초기 기독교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사상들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영지주의도 분명히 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관점이 신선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불편하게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